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6일 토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8시 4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이제 가야산 딸기 육묘라는 상호로 제가 딸기 모종을 여기 이모작으로 지금 재배하고 있는 농장입니다. 방금 이제 저녁 먹고 다시 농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24일 그저께 목요일 날 이제 딸기 삽목을 하고 오늘 이제 2일째입니다. 그래서 2일째 딸기 생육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가지고 이제 한번 영상 기록을 하러 나왔고, 제가 어제는 삽목 1일째 이제 영상을 보시면 뿌리는 뭐 혹시 나오는 거 한두 개는 있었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뿌리는 안 나오고, 이제 제가 물을 가능하면 낮에 이제 30분 간격으로 5분씩 자동 살수를 하고, 또 제가 한 두세 시간마다 여기 보시는 대로 3중을 열어서 스프링클러를 또 이제 별도로 한 10분씩 이렇게 3중 2부를 연 상태에서 하면 스프링클러가 이제 2m 50 정도 날아가서 이게 이제 사각지대가 좀 덜 생기게 이제 물이 살포가 되어서 되고, 그리고 이제 공기 순환도 좀 시켜주는 의미도 있고, 제가 그렇게 해서 이제 어제 하루는 뿌리가 안 내리고 이제 수분을 100% 유지하는 상태에서 이제 그저께 심을 때보다는 조금 생기를 찾아가는 느낌이랄까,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된다면 오늘 지금 보는 느낌은 지금 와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잎이 이제 제법 섰습니다. 지금 거의 각도로 보면 거의 많이 이렇게 이제 많이 누워 있었는데, 지금 요런 거는 한 누운 각도가 한 5도 뭐 7도 요 정도 되고, 또 이런 것들은 거의 45도 각도, 한 30도에서 평균 45도 각도로 잎이 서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지금 판단이 들고, 그리고 지금 보면 지금 요런 것들은 아직 아무 이제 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요런 게 아무것도 안 올라오고 이제 이번 그래도 뭔가 선 느낌이 든다, 생기는 있다, 요런 느낌은 어떤지 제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 뿌리가 한 개가 한 0.7mm 정도 내렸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생기가 느껴지는 게 뭔가 이제 뿌리가 이렇게 이틀 만에 이렇게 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밖으로 표현이 안 되는 게 그렇습니다. 요게 지금 요거는 떼지야 되는 거고, 지금 요런 상태고, 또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진행이 됐지 않을까 싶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것은 보시면 속잎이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먼저 긴 거 요거를 한번 뽑아보면, 요거는 뭐 거의 제가 지금 눈이 시력이 안 좋아 갖고 안경을 오히려 벗어야 됩니다. 여기는 아직 뿌리가 오히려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느꼈지만 이게 수분이 있으면 속잎 올라오는 거는 뿌리가 없어도 얼마든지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지금 또 요 옆에 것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오히려 속잎 안 올라오는 게 지금 뿌리가 조금 전에 한 0.7mm 정도 되고, 요거는 두 가닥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짜잔하게 이제 요렇게 나오고 있고, 이틀 만에 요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날에 뿌리가 한 0.5cm에서 0.7cm, 뭐 1cm 정도 요렇게 내리는 것도 있고 아직 안 내리는 것도 있고 지금 그런 단계입니다. 지금 제가 하우스 입구에서 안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제 오른쪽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오른쪽에 제가 1번 터널, 왼쪽이 2번 터널, 지금 제 오른쪽이 이제 가조면 장길이 쪽에 태양이 뜨는 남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방금 2번 터널을 봤고 1번 터널에도 혹시 어떤 정도인지, 이런 것들은 지금 이제 속잎이 한 1cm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런 거는 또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아직, 요것도 이제 1cm 정도 자라고 한 가닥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가. 지금 요런 상태, 지금 이제 한 가닥 정도 나오는 2일 만에 지금 그 정도 생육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이제 앞으로 나가서 지금 1번 두둑, 2번 두둑 이렇게 안쪽 통로에서 이렇게 이제 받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이제 야들이 뭔가 뿌리를 이제 조금씩 내리거나 이제 하면서 잎이 이제 조금 서는 느낌, 한 30도에서 평균 45도 각도로 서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고, 지금 안 선 거, 예를 들면 요런 포기는 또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선 거, 제가 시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요것도 1cm 지금 한 가닥 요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안 쓰던 것들도 요렇게 이제 뭔가 내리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뿌리가. 제가 오른손에는 지금 핸드폰을 들어서 여기는 속잎이 올라올라고, 옆에 요렇게 지금 이제 속잎이 올라올라고 요렇게 지금 준비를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1cm 정도 뿌리 한 가닥이 지금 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고 요게 이제 제가 3번 터널, 지금 전체적인 생육에는 아직 뭐 특별한 문제점이나 그런 것은 못 느끼고 있습니다. 단지 오늘 제가 낮에 오후 3시 조금 넘어서 열어보니까 여기 내부 온도가, 제가 오늘 밀폐를 이 터널을 했는데 내부 온도가 하우스 2중 내부 온도가 한 32도 정도 되었는데 4시 정도 되니까 이제 아마 오후 2시 피크를 지나서 그런지 온도가 보니까 35도 정도 되어서 제가 요 자문을 구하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한쪽으로 환기를 조금이라도 한 20cm 열어주면 어떻겠냐 해서 열었습니다. 열었는데 또 여는 부위로 이렇게 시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열든지 아니면은 제가 그 2시간마다 규칙적으로 요 3중 터널을 열어서 스프링클러 물을 이제 별도로 이제 돌리는 걸 생각하든지 그렇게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4번 터널입니다. 요 지금 요렇게 속잎이 올라온 것들 요거는 지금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생육, 삽목 생육 2일째 일상입니다. 여기도 이제 두 가닥 뿌리가 요렇게 지금 하얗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 개는 한 0.4mm, 하나는 한 0.67mm 요렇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아이고야, 불라졌습니다. 제가 아유, 이 뭔가 불러진 것 같은데. 그렇고 요거는 요 옆에는 지금 아무 그게 없는데 요거 선 걸로 봐서는 요것도 지금 한 30도 각도로 섰는데 요것도 그래도 뿌리가 느낌에 한 가닥이라도 조금 내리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왜냐면 이렇게 서는 힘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 요 이제 짜잔하게 요 두세 군데 요렇게 이제 뭐 한 0.12mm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서는 걸로 봐서는 뭔가 제가 봐서 요 정도 내렸지 않을까 요렇게 추측을 했는데 역시 추측대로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오른손에 제가 핸드폰을 잡아서 이렇게 그래서 2일째 첫날은 뿌리 내리는 게 뭐 거의 표가 없었는데 하루 차이에도 2일째는 거의 뭐 0.1mm부터 한 1cm까지 이렇게 뿌리가 한 개 내지 두 개 이렇게 내리는 생육 모습을 관찰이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가야산 딸기육묘 삽목 2일째 생육 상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